자, 타이완에서 온 김수북씨. 수북씨는 구렛나룻이 수북하네요. 수복이구나. 죄송합니다. 2년 3달 방문. 키가 171에 너 키 171 맞냐? 맞구나. 잠깐만, 님 성정체성에 뭔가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제 이 게임을 하면서 이제 여자라, 여자라, 이제 여자라. 자, 이제 가슴이 나오면 이제 나는 이제 브래지어를 했으면 나는 이제 아, 예술적입니다. 좋아요. 아, 노블하네요. 새끼, 너 뒤졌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오지 가서 애교 부려 임마. 가자. 야, 저 좀 너무했다. 어떻게 저렇게 구렛나루를 울버린처럼 기르고 와가지고. 그지? 닥치고요. 님 키가 너무 커요. 죄송합니다. 나선구역이 있나? 나선구역이 있고요. 여자, 남포. 49kg. 16 6월 11일. 만료 안 됐고. 생긴 것도 뭐 똑같네. 옌벤으로 돌아가면 가족들에게 안부 전해주지. 아, 괜찮은데? 자, 어디 보자. 박영신씨, 중국 상하이에서 왔네요. 생머리, 몇 주 정도 만날 사람이 있다. 방문 3년. 만료는 되지 않았고요. 여권번호도 똑같네요. 몸무게 달랐다고? 괜찮아. 키가 174인가? 뭐가 박영신씨 된 것 같은데? 뭐 이 사람 뭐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보내면 뭐 있다. 뭐가 보내면 있을 것 같아. 딱지 날아온다. 딱지 날아온다. 괜찮네. 베트남 사람이네요. 베트남 사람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보내드립니다. 집으로요.
자, 여권 주세요. 고철만씨. 예, 안녕하세요. 고철만씨. 여자 이름에 맞지 않게 엄청난 철만이네요. 키가 181이에요. 대단하네요. 고철만씨. 예, 대단한 수배 얼굴이 아니네요. 키도 똑같고 몸무게도 똑같고 생일도 똑같고 신의주 구획, 개성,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햄버거 뒤에 숨긴 거 아니야? 자, 다음. 아이고, 안녕하세요. 조두순 아저씨. 이름 존나 무섭네. 아, 번대머리. 이 아저씨 오랜만이다. 12월 12일 내일 만료되네. 165에 몸무게가 다르죠. 몸무게가 완전 달라요. 63kg예요. 이 아저씨 뭐 완전 몸무게 다르죠. 아니, 말하자면 슬픈 이야기지. 아, 아내의 요리가 꽉 힘들다. 예. 아이고, 이러지 마라 죽여라. 아이고, 아이고, 안돼. 자, 아저씨가, 아저씨, 아저씨, 이게 뭐야, 이게 뭡니까 이게? 아저씨, 아저씨 이러면 안 돼. 아저씨, 우린 친구 아닙니까 아저씨? 아이, 빙두라네 빙두. 아이, 부업 삼아서 손대고 있지. 아이, 거시기를 주도록 하겠네. 아이, 거시기 도장만 찍어주면 큰 걸로 10장 주겠네. 아이고, 그렇구만. 알아들었네. 빙두는 나쁘지. 애들한테도 안 좋고. 동무는 여전히 성실하구만. 그럼요. 저 할아버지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결국 아버지 잘 가세요. 자, 문명학씨. 예, 베트남이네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예, 베트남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금 보내면 안 된다고 했죠. 예. 강영수씨, 지나가는 중이다. 체류기간은 2주 정도. 푸. 목이 왜 없어요? 네, 알았습니다. 49kg의 키 164, 강경수 통과 12. 지도 한번 볼까? 몽골 울반 토르트. 된 것 같은데?
다음 수배자? 아니야. 이 사람이 수배자 같이 생겼는데. 김영훈씨, 여자, 평양 개성구역에서 있고요. 몸무게 77, 78kg에다가 키가 177인데 180은 돼 보여요. 생일이 다르죠? 아, 오, 지, 예! 예, 넌 오지. 우리 수용소의 오지, 아오지의 오지. 예. 다음. 아까 그 할아버지 친구냐? 김인술씨. 생일 똑같고요. 162에 48kg에 162인가? 아저씨 162 맞아요? 맞네요. 남포의 함흥냉면 구역. 맞네요. 여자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맞다네요. 네, 컴퓨터가 맞다는데 저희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이사할 수 있습니다. 이사 안 해요. 저는 평생 가난하게 살 겁니다. 베트남 구역의 제재가 끝나다. 띠띠. 택시 타고 누구 온다. 이거 떼야지. <clears throat> 높은 사람이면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남포 출입국 부서에서 오늘 다시 방문할 예정입니다. 불순문자. 이거 봐, 이거 높은 사람이잖아. 이런 거 달고 있으면 뺨 맞아요. 아, 실적이 나쁘진 않구만. 표창장 8개를 받았는데 실수하지 말게나. 얼마 뒤에 얘 친구가 이리로 온다더군. 그녀를 입국시키게나. 육영수 <laughs> 여사라고 한다고. <laughs> 문제에 휘말리지 않았으면 좋겠구만. 아니, 육영수 여사님. 아니, 이럴 수가. 알겠습니다. 자, 주세요. 이제 베트남 들어와도 되죠? 하노이 베트남. 193, 193, 193, 193, 6월 193. 다르잖아. 아, 오, 지, 예.
괜찮아. 거기 가면 행복해질 거야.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석탄과 철강이 열리는 곳. 신나는 소베트에서 암살자가 오고 있다. 조선지부의 핵심 요원이 목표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laughs> 블라디미르 푸틴입니다. 명심하라우. 소베트에서 암살자가 오고 있대. 알겠습니다. 푸틴 동부로군요. 알겠습니다. 아, 가루를 건들지 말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데? 가루를 먹여야 된다는 거야? 독약인데? 김강호씨, 조선. 저 가루 만지면 뒤지는 거겠죠. 뭐 아마 폭발한다거나 뭐 그런 게 있겠지. 저 사람을 뭐 만지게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거겠죠. 175. 난 이거 위험하니까 여기 놔둡시다. 내가 먹어보라고? 사망 flag. 개성. 러시아에서 온 사람은 조금 긴장을 좀 해야 돼요. 소베트 모스크바 김국철씨 친구 만나려고 왔고요. 방문 몇 달 정도, 3달 정도 된다고 하네요. 6의 말에다가 키가 159인데 170이 넘어요. 예. 나니? 아, 대가리 털이 길어서 그렇구나. 긴 머리 묶은 거잖아. 긴 머리 맞지? 머리빨이구나. 잠깐, 도장 안 찍혔어! 아, 맙소사. 아, 도장 안 찍혔는데. 아, 이제부터 여권부터 주면 안 되겠다. 아, 도장 안 찍혔는데. 아, 지금 신문해도 안 돼. 아오지 보내면 된다고? 개이득. 6월 천재? 맞아. 아오지 보내면 되지.
아, 맞다. 야, 천재네. 맞네. 아오지 보내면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석탄과 철광이 열리는 곳. 신나는 모험에 오세요. 아, 언론사에서 왔네요. 거대한 음모를 지금 쫓고 있다고. 예, 지랄병 하네요. 말 못할 일이라고. 예, 나한테 말 못하면 누구한테 말하게. 권한서가 필요하다. 예, 언론사 그냥, 예, 족 가세요. 예, 좀. 이거는 근데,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입국 허가서도 없다, 이거. 그래, 이렇게 하자. 이러면 이제 지랄병 못한다, 이거. 벌금 딱지 안 날아온다, 이러면. 보세요. 이러면 이제 불가사유, 됐어요. 레닌그라드 고일명씨, 2달 정도 짧은 고수머리 수배자 아니에요. 자, 여권이 지나지도 않았네요. 그 다음에 여권 번호도 똑같고, 남자에다가 생긴 것도 비스무리하고요. 구준표 머리 했네요. 177의 몸무게가, 예, 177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되네요. 레닌그라드. 레닌그라드. 있네요. 푸틴 아니야, 예. 푸틴 아니야. 수배자 봤잖아. 수배자 아니야, 임마. 잠깐만, 이 사람 레닌그라드. 들어와. 그래, 블라드미르. 블라드미르, 블라드미르. 아, 그래, 알았어요. 여사님 기억하고 있어요. 얘가 여사님은 아니잖아, 새끼야. 타중. 예, 얘는 그냥 이제 맞아야 됩니다. 예, 이제 이 타이완 이제 수도를 외우겠어. 타중 이제 맞아야 되죠, 이거. 자, 갑시다. 자, 다음. 좋아, 오늘 나 완전 관찰력 쩔어. 자, 푸틴. <laughs> 그래, 딱 닮았네, 그냥. 아, 14일점. 오케이, 알았어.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뭐 어쩌라고 이거를? 여권에 찍으라고? 이거 가로를 비자에 찍으라고? 가로 옆에 화살표를 눌려서 됐나? 이러고 이제 임마랑 이제 통과 이래 하면 되나? 요러면 되나 이제? 좋아서 난 각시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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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시탈. 이게 안 뒤지는데? 아니? 보크가 킬하다. 얘도 죽었어. <laughs> 작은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각시탈의 선물 20달러씩 보냈네요. 아우지행 수당. 소베트 내부 고발자 조선소로 망명하다. 의문의 중독 사건 몇몇 입원하다. 예, 독살하다가 이제 예. 망명 허가서가 필요하다. 망명 허가서를 가지고 온 입국자는 허가서나 신분 보충 설명서가, 증명서가 필요 없습니다. 예, 불순문자. 동학방님, 이틀 정도 있을 거고 통과. 매우 짧은 머리에 키가 155인데 155가 넘는 것 같아요. 지문도 다르죠? 아, 오, 지, 예. 잘 가라.
내가 이제 짬밥이 있지 임마. 내가 이제. 자, 어서오세요. 망명허가서. 이런 거군요. 소베트에서 온 여권번호도 같고 몸무게도 같고 키도 같고 뭐 상관없나? 도장도 같고 만료 기간도 안 지났고. 수배자 아니야. 계속 나 흠칫흠칫 놀라게 할래? <laughs> 자, 얘도 수배자 아닙니다. 남포구획 평양에서 온 거고요. 5월 8일 생일에 만료가 되지 않았는데 몸무게가 이 새끼도 햄버거 3개 숨겨놨네요.